안녕 형들, 코인유니브야. 지금은 3월 30일 오전 11시 39분이고 지금 시점에서 비트코인이 28.8K를 돌파하고 상승 무빙을 이어가는 모습이야. 내가 어제 영상에서 분명 말했지. 나 이거 숏 관점 폐기한다. 이거 아닌 것 같다. 이거 롱인 것 같다. 올라가더라도 탈자리 안 주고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했는데 어제 영상을 좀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, 그래서 난 여기 부분에서 매수를 잡았어. 다행히도 굉장히 지금 좋은 상황에 있어서 굉장히 기분이 좋아. 비트코인도 잘 오르고 있고 이전의 상승에 비해서 거래량이 조금은 더 터져주는 모습이야. 현물로도 봤을 때도 거래량이 잘 터져주고 있는 모습이고, 나스닥도 상승함과 동시에 비트코인이 탄력을 받아서 이런 식으로 28K를 드디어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어. 이제 남은 포인트는 하나인 것 같아. 일단 지금 아직 11시, 그러니까 1시간봉 마감이 20분 정도 남은 상태인데, 이 1시간봉 마감을 29K 위에서 해주느냐 못 해주느냐, 일단 첫 번째로 봐야 될 포인트가 될 것 같고, 두 번째로 봐야 될 포인트는 이제 결국 저항선인데, 이제는 어디서 이제 익절을 해야 되냐를 고민해야 될 타이밍이야. 일단 나는 익절 구간을 첫 번째는 이전 고점 부분이었던 한 21K 구간에서 22K 32K 구간에서 31K 이 사이에서 첫 번째 저항이 어느 정도 나오면서 조정 줬다가 궁극적으로는 CME 갭이 있는 여기 이 35K 라인까지는 여기 구간을 뚫는다면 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어. 일단은 이번 시간봉 마감을 봐야 되겠지만, 이번 시간봉을 29K 위에서 마감하면 아직 상승 진짜 시작 전이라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아. 이전에 상승 무빙에서 크게 올렸던 것처럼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, 지금 이 상승에 있어서 도미가 확 빨린 느낌이지. 알트도 또 하락했다가 상승 나오긴 하는데 일단 많이 따라가지는 못하는 모습이야. 이더도 그렇고. 그래서 일단은 이 상황을 조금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청산맵을 보면 이 밑에 솔직히 청산 물량이 많은 게 솔직히 조금은 걸리게 걸리지만 이 위로도 청산 물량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32K 전까지는 상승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고, CVD 상으로도 별 바뀐 게 없어. 근데 이 강력했던 29K 저항이 뚫렸고 아마도 매수세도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상승이 예상되는 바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. 그래서 지금 빨리 우리 이 상황을 대응해야 되니까 정리를 해보자면, 나도 지금 급하게 좀 영상을 찍고 있어서 정리를 해보자면, 일단은 상승이 맞다. 그리고 이번 시간봉 11시에서 한 12시가 되는 이 바뀌는 1시간봉에서 29K 위를 지지해주느냐 첫 번째 포인트가 될 것 같고, 29K 위를 지지해준다면 그 다음 시간봉에서 얼마만큼 올라주느냐, 그리고 상승의 최대치는 어디까지 보느냐, 31.2K에서 32K 사이로 보고 익절 구간을 나누면 될 것 같아.
조정 맞을 때 더 매수를 해도 되고, 이런 경우에는 매수 자리 안 주면서 계속 올라갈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. 아, 참고로 딱 30K 구간도 어떻게 보면 조금 힘들게 뚫을 수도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거래량 붙어서 청산시키면서 상승시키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라고 봐. 그래서 <clears throat> 뭐 지금 차트에 분석이 뭐가 필요해? 그냥 매수하면 올라간다. 28K도 뚫었다. 뭐 요 부분만 체크하고 그냥 지켜보기만 해도 아마 괜찮을 것 같아. 내가 말한 것처럼 매수 들어간 사람들은 뭐 평단 푸근할 거고, 매수 못 들어가는 사람도 지금 돌파한 거에 비해서는 상승이 많이 나오지 못했으니까 29K 위 지지하는 것 같으면은 어느 정도 살짝 조정받았을 때 추격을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. 뭐 지금 구간에서도 비율을 조금 낮춰서 추격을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. 일단은 뭐 여기까지 보고 상황을 더 보고, 오프 채팅방에서 내가 계속 브리핑을 해주고 있으니까 오프 채팅방 들어와도 좋고, 또 밤에 상황이 어떻게 변하는지에 따라서 내가 따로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.